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집에서 뭐하니? 한국도로 처음이지 컨텐츠입니다.
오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오늘 일단 지금 대전을 많이 벗어났고요. 지금 금산 쪽 들어왔고요. 지금 가는 곳은 이제 금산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여기, 아, 나 여기 많이 알지. 나 많이 왔었지.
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러고 이번 여름에 이제 좀 약간 핫한, 핫한 이제 냇가가 될 겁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소문 듣고 왔습니다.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뭐 옛날에는 뭐 저기 뭐 물이 엄청 맑아서 뭐 일 급수였다는 뭐 얘기도 있고 뭐 그런 얘기가 돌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일 급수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서 뭐 안내판을 봐야 저도 뭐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문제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는 뭐냐면은, 자, 제가 이제 그 밀가루하고 꽃이 그 영어 발음상 똑같이 발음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꽃하고 밀가루, 밀가루하고 꽃을 어, 영어로 제가 얘기를 할 테니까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몇 번째 게 밀가루인지를 맞추면 됩니다. 자, flour, flour. 자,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댓글 당첨되신 분들에게는 문화상품권 만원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도 하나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이메일로 드리던지 아니면 유튜브로 그냥 저기 개인 쪽지로 그냥 드릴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렇게 해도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지금 반 정도 온 것 같고, 왼쪽에는 어차피 지금 하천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어차피 지금 가는 게 하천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하천을 끼고 갑니다.
사 점 팔 킬로미터 앞 흑암 삼거리까지 직진입니다.
도로가 계속. 그래서 왼쪽에는 지금 계속 냇가 하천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노래는 지금 꺼놨어요. 왜냐면은 유튜브에는 저작권, 저작권 때문에 영상 못 올립니다. 아쉽게도. 아니면 다 음, 음소거를 하던지 아니면 노래를 바꾸던지 해야 되는데 잘 안 돼요. 그게. 그, 요 편집하려면은 대가리 썩어납니다 진짜. 이게 노래 파내려면은 죽어나요. 그냥 목소리는 살리고 음악을 없앤다. 이거는 진짜 편집 중에 최강자 그 오디오 편집을 해야 됩니다 진짜. 그래서 힘들어요 좀. 그래서 그냥 음악을 끄고 좀 냇가까지만 가는 걸로. 지금 뭐 트위치에는 어차피 뭐 시청자분들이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유튜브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 왼쪽에 냇가 너무 멋있다. 너무 좋아. 냇가. 냇가 보이십니까 지금? 와, 대박. 아, 이게 물, 물이 안 흘러.
아, 좀 흐르면 좋은데. 그쵸. 여기가 원래는 이제 전라북도에 속해 있죠. 원래 전라북도에 속해 있는데 대전하고도 가깝고, 대전하고 해봤자 한 거리가 한 삼십 분, 사십 분? 이 정도면 와요. 그냥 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다 주차장인데 지금 텅텅 비었죠. 여기 그리고 지금 저기 수상구조대도 있어요. 여기 수영도 할 수가 있어요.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깊은 데는 깊어. 또 차들이 별로 없지만 아마 이번, 이번 여름에는 아마 되게 많이 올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되게 좋거든. 제가 이따가 계곡을 좀 보여드릴게요. 왜 좋은가, 왜 좋은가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내려가면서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 계곡을. 그리고 이게 걸어서도 올라갈 수가 있어. 어, 저기다 주차를 해놓고 올라갈 수, 근데 아마 여름에 오면 주차할 데가 없을 거예요, 여기가. <clears throat> 주차장이 좀 부족해요, 원래. 그러니까 지금 왼쪽 지나간, 지나간 데 있죠, 왼쪽. 여기, 여기가 핫합니다, 진짜. 여기, 여기 깊은 데는 깊어요, 또. 계곡이. 시원해요, 그리고 계곡이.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요 다리 밑에는, 밑에도 지금 계곡이에요, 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카메라 갖고 가서. 아, 대박. 보이십니까, 왼쪽에? 여기 진뺑이, 진뺑이. 계곡 중에 진뺑입니다. 여기가 운일암 반일암이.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 모르는 분들 많더라고, 여기. 그래서 여기 왔고, 일단 이따가 썸네일로 좀 할 거 좀 일단 영상 좀 찍고 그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은 좀 계곡이 다 보이는 걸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저 위에서 계곡이 좀, 아, 여기가 이제 도착했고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여기 잠깐만, 여기 잠깐 차를 좀 세워놓고, 잠깐만, 여기다 세워놓고 다리를 건너서 한번 찍어보, 찍어서 썸네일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clears throat> 썸네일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담배 좀 챙기고 됐고, 여기가 어디냐면 운일암 반일암 구름다리예요. 구름다리. 구름다리가 근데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아직까지 마스크를 써야 되나 봐. 여기 야외라서 마스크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사람들 없, 없어 없고 해서 일단은 좀 나가서 좀 찍도록. 아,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보시면은 썸네일을 근데 저기 위쪽 상류 쪽하고 이쪽하고 이쪽 아래쪽을 좀 찍어서 좋은 부분을 좀 가려내야 될 것 같은데, 한 여기 정도? 자, 썸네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아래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저쪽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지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야! 야! 어, 지나왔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어떻게 지나가지? 열로 해서? 열로? 열로, 열로. 잠깐, 아, 아, 아. 아우, 힘들어. 아유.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와! 여기는 저기 썸네일을 삼백육십 도로 한번 찍어야 되겠다. 여기 어때? 괜찮죠? <clears throat> 여기서 많이 놀거든, 사람들이. 여기가 근데 그렇게 깊지가 않아, 여기는. 여기는, 여기까지는 깊지가 않아서 이게 놀아도 돼요, 여기서. 시원하죠? 보기만 해도 시원하지. 야, 차라리 이걸 썸네일을 써야 되겠다. 하나, 둘, 셋, 컷. 와, 대박. 여기 물이 좀 깨끗하니까 잠깐만 한번. 아! 와, 너무 차가운데? 너무 차가운데? 괜찮죠?
와, 너무 좋은데? 애, 애들 놀기 좋은, 좋은 곳인 것 같은데? 애기들? 한, 한, 어린이집 다니는 애들, 유치원 애들, 유치원. 여기서 놀기 딱인 것 같아요. 여기 흐르, 흐르는 물이라서 뭐 오줌 싸고 똥 싸도 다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꼬맹이들. 잠깐 이제 뭐 볼 거는 없는 것 같고. 아, 아 이렇게 해서. 아, 와, 뭐야 저거. <clears throat> 정자가 아까 안 보였는데 정자가 내려가면서 보이네. <clears throat> 야, 정자 위에 못 올라가 봤잖아. 어? 아니, 저기 정자 위에는 못 올라가 봤잖아. 뭐야 여기? 정자 위에 못 올라가? 자, 올라갔다 가면 안 되나? 주차할 데가 있나? 아, 여기 있다, 야. 자, 여기다 세워놓고 잠깐 갔다 오자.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봐. <clears throat> 이렇게 올라가서, 아, 왜 이렇게 여기는 다 힘들지? 뭐 이렇게 산을 타는 게 많네? 아, 정자가 있어, 여기. 몰랐어. 그냥 지나갈 뻔했잖아. 안 올라가 보고. 이렇게 돼 있네? <clears throat> 괜찮은 것 같은데? 와, 괜찮네. 아닌가? 여기 차박하는 곳인가 원래? 아닌데? 어, 여기 아니고. 에? 예, 예, 예. 이비알로 드라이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아, 이 캠핑장이 여기 있네, 왼쪽에. 아, 여기 있네. 국민여가 캠핑장이라고 있네. 운일암 반일암. 음, 저기 캠핑장 있네. 있고, 아, 여기서 행사도 하고 하나보다. <clears throat> 여기서 행사도 하고 하나봐.
아니, 휴가 오신 게 아니고요. 여기 운일암 반일암 저기 유튜브 영상 좀 올리려고요. 여기 휴가 때 좀 알려드리려고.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 차박하는 데가 따로 있네.
이어서 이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렇네. 관리사무소도 있네. 여기, 여기 예약을 해야 되나 보네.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 아, 이거 이런 데가 있어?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에어컨도 다 설치돼 있네. 괜찮네. <clears throat> 지금 저기 하는 사람도 있네. 캠핑하는 사람도 있네. 이건 근데 얼마야 이게? 아, 여기 파라솔도 다 있네. 파라솔도 있고 뭐 다 있네. 요번에 휴가는 여기로 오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어째 뭐 전기선도 다 있네 여기. 전기도 쓸 수 있고. <clears throat> 금액이 얼마야 근데 여기? 금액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물어볼까 여기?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여기 관리사무소에 물어봤는데 이게 글램핑 하는데 주말에는 십칠만 원이라네. 그리고 평일에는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사이 한다네요. 하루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금액이 적당한 건가는 모르겠고, 일단 주말에 십칠만 원이면은
잠시 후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